자, 지금 색칠이 계속 반복되는 걸로 봐서는 등비급수 문제가 확실하죠.
예.
그쵸? 그러면 등비급수에서 선생님이 얘기했지. 초항과 그 다음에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초항은 직접 구하시고요.
예.
공비는 두 번째 항을 구하는 게 아니라 뭘 구하라고 했죠?
두 번.
닮은 비를 구하라고 했죠?
네.
닮은 비를 구하면 제곱비가 넓이비니까.
예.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요거부터 구해봅시다. 자, 여기에 지금 직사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얼마면 2면 여기는 얼마래? 4래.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직각 2등변을 그리고 여기는 1, 여기는 3이랍니다.
오. 예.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가 1대 2고 얘가 하니까 여기는 루트 5겠죠?
네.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는 루트 2분의 루트 5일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트 2분의 루트 5겠죠?
예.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는 금방 구하겠지?
네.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여기는 1이고요. 그쵸? 그 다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5 곱하기 2분의 1 하니까 4분의 5겠죠.
예.
요게 S1일 겁니다.
예.
됐습니까?
네.
아닌가? 맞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얼마입니까? 4분의 9겠죠?
예.
4분의 9 할 수 있겠지, 요 정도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지금부터 좀 중요한데, 지금 뭐 요거의 길이든 뭐 요거의 길이든 알아내면 되겠죠.
예.
맞습니까? 지금 선생님이 그랬지. 이 도형과 도형이 서로 닮은 비를 구하려면 얘가 외접하고 있는 큰 거를 가지고 해도 되고 아니면 그 중에 일부분을 가지고 해도 된다고 했었어.
네.
그쵸? 자, 그럼 이제 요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그려보자.
네.
자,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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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직각 이등변으로 그려지죠. 여기 1이고 여기가 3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도 1대 2란 말이야.
네. 네.
자, 이런 건 기출문제에서도 우리 많이 했었어요. 1대 2 되는 건.
네.
그렇습니까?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
실제 길이가 여기는 2고 여기 루트 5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루트 2분의 루트 5, 여기도 루트 2분의 루트 5 되는 거고, 여기를 우리가 k라고 두고 여기를 몇 k라고 두자?
예.
2k라고 두자.
이게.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
예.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가 90도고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요거까지 아니다. 여기까지다.
네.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똑같은 거야.
예.
그럼 여기는 각이 얼마일까요?
45요.
예, 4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우리가 요거를 뭐라고 했을 때, 세타라고 했을 때 요 나머지 각 있죠?
네.
얘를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어, 4분의 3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렇지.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래야지 다 더하면 파이가 되니까.
예.
여기까지 understand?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알 수 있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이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k야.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2k라고 하시면 되겠죠.
네. 3만. 예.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색칠한 요거 있지? 요걸 다시 갖고 올 테니까 한번 보세요. 요만큼이 얼마라고? 3-2k.
예.
요만큼이 얼마야? k. 됐습니까?
네.
90도. 여기는 얼마입니까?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는 탄젠트 세타가 일단 얼마라는 걸 알아? 1분의 2니까 2라는 걸 알죠?
예.
그러면 우리가 얘를 탄젠트를 취하면 탄젠트의 4분의 3파이 빼기 세타가 얼마분의 3-2k분의 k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럼 요거는 탄젠트 뺄셈 공식 쓰시면 되겠죠.
네.
괜찮니?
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써볼게. 자, 1 플러스 탄젠트 4분의 3파이 탄젠트 세타, 그쵸?
네.
분의 탄젠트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탄젠트 얼마? 세타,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네.
자, 탄젠트 4분의 3파이는 탄젠트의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니까 탄젠트는 그대로 탄젠트 각변환하면 그 다음에 4분의 파이 와서 붙고 2, 4분면 각이니까 마이너스겠죠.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탄젠트 4분의 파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네.
그럼 요만큼이 마이너스 1이고 요만큼도 마이너스 1인 거야.
예.
요만큼은 얼마였어? 2였네.
네.
요만큼은 2였네요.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1 빼기 2분의, 맞아?
네.
마이너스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3이겠죠.
3. 네.
됐니?
네.
자, 그럼 지금 이게 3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 k는 9-6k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7k는 얼마가 되는 거? 9가 되는 거. k는 얼마가 되는 거? 7분의 9가 되는 건데 끝난 게 아니에요.
음.
k가 7분의 9니까 여기가 7분의 9라는 거지. 여기는 얼마예요?
예.
2겠죠.
네.
그러면 닮은 비는 몇 대 몇이겠어?
2대
2대 7분의 9죠.
네.
그러면 넓이 비는 제곱이니까 4대 77에 49분의 99 81 이렇게 되는 거죠.
헐, 예.
이해가 되십니까?
네.
됐죠?
예.
그러면 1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맞습니까?
네.
49 곱하기 4는 4, 4, 16에다 9, 4, 36이니까 196분의 81이네요.
6. 네.
그렇죠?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다 됐으니까 이거 지울게.
네.
자, 그럼 이제 최종적인 식 한번 써봅시다.
예.
1-r분의 1- 196분의 81 r분의 초항 아까 얼마였죠?
네.
4분의 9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9. 네.
그럼 약분할 거 약분하면은 지금 숫자도 기가 막히게 115분의 441이 나옵니다.
오, 예.
됐습니까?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정답을 삼으시면 되겠죠. 됐죠?
으.